예테보리에 숨겨진 보물 같은 공원이 있다는 걸 아세요? 슬로츠코겐 공원은 단순한 공원을 넘어 도시의 심장과 같은 곳입니다. 이곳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 세 가지를 지금 공개합니다. 첫 번째 비밀, 이곳에는 완전 무료 동물원이 숨어 있어요. 상상해보세요. 펭귄들이 재밌게 헤엄치는 모습을 단 한 푼도 내지 않고 볼 수 있다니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엘크부터 시작해서 귀여운 염소까지 다양한 북유럽 동물들을 이렇게 가까이서, 그것도 도시 한복판에서 만날 수 있는 곳은 슬로츠코겐 뿐이에요. 아이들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두 번째 비밀, 공원 한켠에는 멋진 천문대가 자리하고 있어서 스웨덴의 아름다운 밤하늘을 두 눈으로 직접 관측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. 밤하늘을 보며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로맨틱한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떠세요? 세 번째 비밀, 슬로츠코겐 공원 곳곳에는 숨겨진 조각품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. 마치 보물찾기를 하는 듯한 설렘을 느끼며 예술작품을 발견하는 재미가 있답니다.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 모든 경험이 무료라는 거예요. 백삼십칠 헥타르에 달하는 거대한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피크닉부터 상쾌한 산책, 자전거 하이킹까지 원하는 모든 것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. 사계절 내내 각기 다른 매력을 뽐내는 슬로츠코겐. 특히 여름에는 해가 지지 않는 백야 현상을 경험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만약 예테보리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슬로츠코겐 공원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필수 코스입니다. 이 숨겨진 보석 같은 장소를 놓치지 마세요. 꼭 방문하셔서 직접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.